하나님, 코로나 시대에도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배하는 이 시간에 말씀에 집중하고 말씀으로 나를 치유하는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께 성령 충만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사무엘상 삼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자, 다 찾았으면 삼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우리 천천히 한 음성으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가서 잘 보지 못하는 그때에 그가 자기 처소에 누웠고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으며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 있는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웠더니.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자, 얘들아 소리 들려요? 의자에 계세요. 안 돼요. 네,
자, 오늘 유초등부 말씀은 복음의 가치를 알아야 합니다 라는 말씀입니다. 어, 우리 렘넌트들이 오늘 제목 그대로 복음의 가치를 알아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은 어, 쉬운 말로 복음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우리 렘넌트들이 알아야 됩니다. 어, 복음의 가치, 복음의 중요성을
일 절부터 삼 절까지요. 우리 친구들 다 찾았나요? 네, 그러면 우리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이걸 모르면 어떻게 되어, 되어집니까? 복음의 가치와 복음의 중요성을 모르면은 당연히 뭐가 되어질 수가 없냐? 오직이 되어질 수가 없어요. 우리 렘넌트들이 복음의 가치, 복음의 중요성을 모르잖아요. 그러면 올인되어질 수가 없어요. 나의 우선순위가
누구라고요?
왜 안 바뀝니까?
네, 좋아요.
왜 안 바뀌죠?
진짜 이제 예배
복음의 가치, 복음의 중요성을 잘 모르기 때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어떻게 되어질 수가, 되어질 수밖에 없냐? 이십사 시가 되어질 수가 없습니다. 그 우리 렘넌트들이 그렇잖아요. 그죠? 나한테 진짜 중요한 게 있어. 나한테 진짜 가치 있는 게 있다니까. 그러면 우리 렘넌트들이 어떻게 합니까? 거기에 오직한다니까. 나한테 진짜 중요하고 소중한 게 있어. 그 우리 렘넌트들이 어떻게 합니까? 올인해.
하나님이 이 기도에 응답.
우리 렘넌트들에게 진짜 중요하고 가치 있는 게 있잖아.
여러분들과 똑같은
남들한테 꺼내서 함부로 보여줍니까? 안 보여준다니까.
근데 이 사무엘의
세희가 진짜 중요하게 여기는 게 있어. 주은이한테 함부로 보여줘, 안 보여준다니까.
때리 있던 당시
세희만 아는 공간에 숨겨놔.
하나님의 말씀도 중요하였고
누가 못 찾도록? 주은이가 못 찾도록. 주은이가 손 못 대도록. 왜? 나한테 너무 소중한 거야.
을 하면서
성경에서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에 보면은 밭에 보화가 감추어져 있어. 그런데 그걸 누가 찾죠? 그 밭에서 일하던 하인이 찾는다니까.
성전에서 지내면서 언약궤 이 말은 뭐냐면
어떻게 합니까? 우리는 어떻게 하겠어요?
언약 속에 있었다는
자신의 소유를 다 팔아서 그 밭을 삽니다.
여러분들처럼 집에서
또 비유로 나오고 있어. 진주를 팔고 사는 장사꾼이 있는데 너무나 귀중한 진주를 발견한 거야. 어떻게 하겠어요?
그런데
남들이 사가기 전에 자기 소유를 다 팔아서 산다니까. 왜? 가치와 중요성을 알기 때문에.
창세기 삼 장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우리 렘넌트들이 복음의 가치, 복음의 중요성 깨달아야 돼요. 이걸 모르니까 자꾸만 우리 렘넌트들이 어떻게 되어지냐? 복음 속에 오직이 안 돼.
우리 인간의 힘과 노력으로는
복음 속에 올인이 안 된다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나의 우선순위가 어디 있냐? 다른 곳에 있다니까.
박살낼 참 왕 되신
하나님은 지금도 이십사 시 하는 인생 속에 역사하시는데
확실히 붙잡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해답이 예수 그리스도 여자의 후손이라는 것을
이십사 시가 안 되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알고 있었어요.
우리 렘넌트들이 오직이 안 되고 올인이 안 되고 우선순위가 안 바뀌고 이십사 시가 안 되니까 말씀을 듣고 교회에 오고 신앙생활을 해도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여행을 갈 때 목적지로 가기 위해서 내가 어떻게 가는지 미리 보는 거예요. 계속 갈 때마다 길을 보면서 길을 미리 보면서 가면 또
복음의 능력과 역사가 일어날 수가 없는 거야.
미리 보고 있다면 우리에게는 문제 것이죠. 어디로 목적
하나님은 지금도 누구에게 역사하시냐?
따라 하더라도
복음으로 오직된 자에게.
내비게이션이 알려주니까
하나님은 지금도 누구에게 역사하시냐? 복음으로 올인된 자에게.
하지만 잊어버리지 않고
하나님은 지금도 누구에게 역사하시죠? 복음 속에 우선순위를 둔 자에게. 하나님은 누구에게 역사하시냐? 이십사 시 된 자에게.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누구에게 역사하시냐? 복음의 가치와 중요성을 아는 자에게.
언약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우리는 이거 붙잡고 가는 거예요. 가는데 필요한 돈
근데 이걸 모르니까 어떻게 됩니까?
다 발판으로 삼아서
이게 나타날 수가 없는 거야.
해야 될 것은요, 하나님이 주신 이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여러분들한테
결국에는 우리 렘넌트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누구한테 지죠? 사단에게 집니다.
그러면요, 어, 여러분들도 예배를 생각하면서 엄마
져요. 사단의 권세와 능력이 무너지는 유일한 비밀, 유일한 이름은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밖에 없거든요.
한 것이 아니었어요. 성전에서
이 가치와 중요성을 모르니까 진다니까.
하나님이 언약 속에 있는 렘넌트에게는 반드시 응답을 하시는 거예요.
질 뿐만 아니라 어떻게 됩니까?
오늘 보니까 이 다음에 보니까
나도 모르게 평생을 사단의
사무엘아 사무엘아
노예 포로 속국된 상태 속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복음의 가치 중요성을 모르면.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듣게 됩니다. 그래서 그날 이후로 어떻게 되었냐면 사무엘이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우리 렘넌트들.
자, 언약을 붙잡고 항상 말씀 속에 있던 사무엘은
복음 모르면 이렇게 돼.
여러분들에게도요,
복음 모르면 이렇게 될 수밖에 없다니까.
이 언약을 붙잡고
그리고 우리 렘넌트들이 진짜 복음이 무엇인가를 알아야 돼요.
영적 서밋이 된 사무엘은 어떤 응답을 받았냐면요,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그래요. 이 하나님의 언약궤가
왜 복음이어야만 하는가를 우리 렘넌트들이 알아야 된다니까.
그런데 사무엘이 선지자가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아니고서는 절대 해결 안 됩니다. 뭐가 해결 안 됩니까? 나에게 있는
사무엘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공부해 보았어요.
근본 문제가 해결 안 된다니까.
하나님만 바라보세요. 그래서 모든 백성들이
근본 문제가 뭡니까?
돌아오게 이 시대와
창세기 삼 장 하나님을 떠난 문제.
그리고 또 어떤 응답을 받았냐면요.
그로 인해 나의 인생을 누가 사로잡았습니까? 지금도 살아 역사하고 있는
내 머리에
사단. 못 벗어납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저주와 재앙을 당할 수밖에 없어요.
보다 좋은 조건이 아니에요.
영적인 문제, 정신 문제가 올 수밖에 없다니까.
언제나 말씀 속에 있어요.
왜?
그러면서 누리고 있었겠죠.
나의 배경이 사단이 사로잡고 있는 지옥 배경이기 때문에.
이 사무엘을 통해서 여러분들도 이미
우리는 이 말을 빨리 알아들어야 됩니다.
답을 미리
성공하지 말라는 얘기, 돈 많이 벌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라니까.
올해 말씀
성공으로도 돈으로도
영적
나에게 있는 근본 문제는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세상을 바라니까요, 우리 렘넌트들. 성공해도 돈 많아도 그것으로는 나에게 있는 근본 문제가 해결이 안 되니까 결국 어떻게 됩니까?
들으시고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것은 또 말씀 붙잡고
비참하게 무너지잖아요.
복음을
영적인 문제, 정신 문제가 오잖아요.
세계에 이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의 삶을 여러분들이 다른 것을 할 것이 없어요. 언약만 어, 지금까지
나의 인생을 사로잡고 있는 근본 문제가 해결되는 유일한 해답이 뭡니까?
다른 형들이나 다른 사람처럼
사단의 모든 권세를 꺾으신 참된 왕이 되시며
까먹지 않고 항상 붙잡고 기도해요.
모든 저주와 재앙, 지역 권세와 배경을 해결하신 참 제사장 되시며
여러분들도 언약 붙들고 기도하신다면 하나님 반드시 여러분들,
하나님 만나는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신
자, 그래서 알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알고 있는
참 선지자 되신 오직 그리스도 예수만이 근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해답이십니다.
속에 누리고 있잖아요. 그러면 응답은 그래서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거, 지금 이 시간에 받는 언약이 가장 소중하다.
우리 여러분들이 진짜 복음을 알아야 돼요.
여러분 매일매일 말씀과 기도로
왜 우리에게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을 약속하십니까?
나중에 여러분들을 통해서 사무엘이 시대를 살렸던 것처럼 시대를 살리는
아무도 해결할 수 없는 나의 인생의 근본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
언약을 마음에 담고 기도 이십사 시 누리며 말씀 이십사 시 누리며 승리하는
모든 사람이 멸망당하고 무너지고 실패하고 저주와 재앙당하고 영적인 문제 당하고 정신 문제 당하는 이유는
목사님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나에게 있는 근본 문제 때문인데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해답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
말씀 이십사 시
참된 왕이 되시며 제사장 되시며 선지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복음으로 시대를
우리 여러분들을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복음만이
렘넌트 선교사 되게 해주세요.
절대 가능입니다.
모든 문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이 유일한 희망과 소망이에요.
선포합니다.
예수가 그리스도 되신 복음만이 유일한 해답이기 때문에
자.
복음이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면 된다니까. 반대로 복음 아니면 안 됩니다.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아니면 안 됩니다.
예배와
안 되게 돼 있어요. 왜? 그 누구도 해결할 수가 없기 때문에.
목사님들 준비 영향이 있어서 이렇게 대면 예배 대구 지역은 다음 주 목요일과 다음 주 이십구
우리 여러분들 다른 게 치유가 아니에요.
내일도 같이
복음의 가치와 복음의 중요성을 깨닫고 복음 속에 오직되고 올인되고 나의 우선순위가 뒤바뀌고 이십사 시 되어지는 게 치유입니다.
이렇게 꼭 기억하시고,
우리 여러분들 진짜 치유의 축복을 누려야 돼요.
오늘
복음이 내 인생의 해답이 되는 게 치유라니까.
금요일에 생일이었어? 생일 맞아?
복음이 내 인생의 전부가 되는 게 치유입니다.
다섯 살, 와, 우리 조이 축하해요.
선생님 칠판 노래.
우리 렘넌트들이 진짜 복음의 가치와 복음의 중요성을 알고 이 복음 속에 오직되고 올인되고 우선순위 될 뿐만 아니라 이십사 시가 되어지는 그때부터 어떻게 됩니까? 복음이 내게서 능력이 되어져요. 그때부터 우리 렘넌트들에게 이 복음이 체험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무엘이 그렇죠? 사무엘이 어려서부터 복음의 가치와 복음의 중요성을 알았어요. 어떻게 알 수 있죠? 오늘 본문에 보라니까요. 다른 모든 사람들은 어디에 누워있죠? 자기 처소에. 그런데 사무엘은 어디 누워있습니까? 하나님의 궤 있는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웠더니. 어린 사무엘이 뭘 알았냐? 복음의 가치와 복음의 중요성. 사무엘이 어려서부터 복음의 가치와 복음의 중요성을 알고 거기에 오직되고 올인되고 우선순위가 되어지고 이십사 시가 된 겁니다. 그런 사무엘에게 어떤 역사가 일어나죠? 사무엘상 삼 장 십구 절에 보면은 사무엘의 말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됩니다. 또 사무엘상 칠 장 십삼 절에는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전쟁이 그치게 됩니다. 사무엘상 칠 장 또 일 절에서 십오 절에 보면은 한 시대에 복음이 회복되어지는 미스바 운동이 일어나게 됩니다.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사랑과 성령의 힘으로 역사하심이
더 중요한 것은 사무엘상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에 보면은 사무엘을 통해 하나님이 이루어나가시는 복음의 흐름, 언약의 흐름이 지속되어집니다.
될지어다. 아멘.
우리 렘넌트들이 진짜 복음의 가치와 중요성을 깨달아야 돼요. 우리 렘넌트들이 진짜 복음의 가치와 중요성을 알고 이 비밀 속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때부터 우리 렘넌트들의 인생 속에 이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우리 렘넌트들에게 복음보다 더 중요한 것이 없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 진짜 우리 렘넌트들에게, 나에게 복음만이 필요하구나. 우리 렘넌트들이 그 축복의 시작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때부터 하나님의 모든 역사는 시작되어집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렘넌트들? 목사님 늘 얘기하지만 사단이 안다니까. 내가 진짜 복음의 가치와 중요성을 아는지 사단이 알아. 그 사단이 겁을 내냐? 안 내. 귀신이 겁을 내냐? 안 된다니까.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도 분명히 말씀하고 있잖아요. 이 사단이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삼킬 자를 찾고 있다고 말하고 있어요. 누구를 찾겠습니까? 복음의 가치, 복음의 중요성, 복음이 해답이 되지 않는 그 사람을 찾고 있는 거야. 하나님은 누구에게 역사하시죠? 절대 아무나에게 역사 안 하셔요, 하나님. 우리도 그렇잖아. 내가 준비한 게 있어. 아무나에게 줍니까? 아무나에게 줄 수 없어. 우리 렘넌트들 이번 한 주간도 복음의 가치, 복음의 중요성 깨닫는 렘넌트 되시길 축복합니다. 진짜 이 비밀 속에서 우리 렘넌트들 하나님이 찾으시는 복음으로 오직된 자, 복음에 올인된 자, 복음이 우선순위 된 자, 복음 속에 이십사 시 하는 렘넌트의 축복 누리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번 주 미션입니다. 자, 다 적진 않을게요. 올해 시작하면서 중요한 말씀 주셨습니다. 그죠? 우리 교회에 주신 말씀이 다 알고 있죠? 그죠? 알고 있죠? 그지? 어, 그지? 빈 곳을 살리는 영적 서밋 제자. 그죠?
우리 그 다락방 단체 주신 말씀 기억하고 있죠, 그죠? 그 당연히 그지? 다들 눈을 피하는데. 이삼칠 빈곳, 치유 빈곳, 서밋 빈곳, 응답의 현장, 그죠? 유초등부 올해 주제는 알고 있나요? 첫 주에 주신 말씀, 이삼칠 빈 곳을 치유할 서밋의 준비. 주신 말씀들을 가지고 나의 언약으로 붙잡고 기도 제목 정리합니다. 다시 말하면은 말씀 정리하세요. 알겠죠? 이게 우리 렘넌트들에게 한 해 주실 응답이에요. 우리 렘넌트들이 가는 곳에 하나님이 일으키실 응답이라니까. 정리하세요. 이번 주 미션입니다. 알겠죠, 렘넌트들? 생방 렘넌트 알겠습니까? 정리합니다. 알겠죠? 알겠죠, 렘넌트들? 네. 그 정리해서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러면? 어? 정리해서 뭐 할래? 이거 누구한테 줘야겠노? 부모님. 또 누구한테 줘야겠죠? 선생님 누군지 알죠, 다? 그 각방 선생님. 또 누구한테 줘야 되죠? 어? 누구한테 줄래? 목사님. 또 누구한테 줄래? 부장 장로님. 이번 주 미션입니다. 이번 한 주간도 복음의 가치, 복음의 중요성으로 들어가는 축복의 인생 되시기를 그리스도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기도하고 축도하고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의 인생의 근본 문제를 해결하는 유일한 해답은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떠난 문제, 모든 저주와 재앙, 죄의 문제, 또 지금도 역사하는 모든 사단의 역사와 권세를 무너뜨리는 유일한 이름, 유일한 해답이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입니다. 하나님, 그래서 나에게 절대 가능이 될 수 있는 것은 복음밖에 없습니다. 절대 희망과 소망이 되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습니다. 이 축복 속으로 들어가는 우리 렘넌트들의 새로운 삶이 시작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번 한 주간도 주신 말씀이 나의 언약으로 붙잡아지고 이 말씀이 우리 렘넌트들의 모든 삶 속에 성취되어질 능력의 말씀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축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인도 역사 충만하심이 복음의 절대성, 복음만이 유일한 해답임을 깨닫고 오직 복음 속에 올인되어지며 우선순위 되어지며 이십사 시 되어지는 축복 속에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를 날마다 체험하고 누릴 우리 렘넌트들과 또 이를 위해 기도하시며 헌신하시는 모든 교사 선생님들 머리 머리 위에, 몸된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